<laughs> 여러분 안녕. 2021년 여러분들은 돌 같이 하러 새로 데뷔한 캐속2입니다. 산타걸을 입고 왔어요. 얘들 봐, 어? 육수 봐, 땀 봐, 땀! 얘는 땀 흘리는 거 봐, 땀! 어떻게 어쩌면 좋아? 정말 얘는 그냥, 자, 데뷔했으니까 돈 내오세요. 별풍선 빨리. 별풍선 109개. 너 나이 109. 발바닥 보여줄까? 발바닥 2000개인데.
캐숙님 너무 이쁘다 해응.
그래, 발바닥 보여줄게. 자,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이렇게 튀어나. 이게 <laughs> 얘 이게 망사가 <laughs> 의학은 뭐가 의학이야?
누나 인중이 거뭇해요.
여물어. 어? 개 같은 새끼.
그래서 이분이 캐숙님 동생 자숙님인 거죠?
응, 아니야. 죽었어. 그분 누군지 몰라요. 내 방에서 탑지 얘기하지 마세요. 논란 있는 사람 얘기하면 안 돼.
진지하게 고3 때 담임선생님 닮았어요.
고3 때 담임 선생을 왜 닮아?
아, 캐수가. 아, 나 죽을 것 같아. 아, 캐수가.
뒤져 그럼. 쟤는 누구니? 쟤 좀 잘 나가니? 쟤 좀 잘 나가는 역캠이니? 어머, 언니 이뻐. 언니 이뻐. 속으로는 네 시청자 내가 다 흡수할 거야. 거기 별풍선 회장님 잘 들으세요. 여기 오면은 더 잘해줌. <laughs> 어머, 언니 너무 이뻐. 언니 방송 보고 꿈을 키웠어. 사귀자고? <laughs> 꺼져. <laughs> 어디 그냥 같지도 않은 게 돈만 내놓고 가란 말이야.
캐숙아 영양제 먹어라.
돈만 내놓고, 어? 별풍선 내놓고 꺼져 그냥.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. 아 그래? 오늘의 서방이야? 360개? 오늘의 서방. 아 이게 뭐니? 땅땅 치킨 대주주?
만나려면 얼마 써야 만나주나요?
치킨집 하세요? 치킨 많이 팔아서 여기 많이 쏴. 어머! <laughs> 이게 뭐야? 어머, 미쳤나봐. 아니 오늘 회장님 바뀌었어. 별풍 2000개 있지. 어머, 이거 뭐야 이거? 그지야 그지. 자, 자, 쌉 그지는 꺼지고. 아, 여기 있네.
맞죠?
어머. 자, 엄이사님이 오늘의 서방님이 되었어요. 자, 회장님을 위한 특별 서비스야. 비밀방 걸어놓을게. 1분만 보다 가.
<laughs> 특별 서비스. 스트레칭 운동해줘야 돼. 스트레칭. 어깨 다 마. 잠깐만. 아, 어깨 걸려. 오빠 별풍선 2000개. 2000개. <laughs> 고마워. 안녕. 아, 여기까지 해야 돼.
캐숙숙님 다리털은 미셨나요?
그런 거 없어.
봤냐면은.
얘 여자는 그런 거 안 나. 케인 아니야. 아, 네, 케인 은퇴했대. 자, 비난에 못 이겨 은퇴하셨고, 그분은 자꾸 여기 논란되는 사람 얘기하면 안 돼. 아무리 처음 왔다고.
개수가 영양제 먹어라 알겠니?
내 얘기만 해주셔야 돼.
언니 헤어 무슨 컬러야? 완전 언니랑 찰떡궁이야다 줌마알 물결표 그래서 했어.
요거 애쉬핑크야, 애쉬핑크. 잘 나왔니? 청담동 미용실에서 35만원 주고 했어.
완전 떡 가겠다 너.
너도 해. 어? 니년이 해봤자, 어? 똥 색깔 되겠지만 해.
솔직히 지금 여장한 거.
이 방 열혈컵 얼마임?
여기 열혈컷 좀 비싼데 한 10만 개는 줘야 되는데? 누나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? 왜긴 돈 벌어야지. 짠짜잔. <laughs> 여러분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 첫 데뷔를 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날 데뷔한 신입 여 BJ, 예, 케숙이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크리스마스 날 케이크 먹방 하도록 해요. 자, <laughs> 우유 사올 걸 그랬나? 우유, 콜라보다 우유가 난데 케이크는. 아, 정말. 화장을 혼자 유튜브 보면서 연습을 했어. 근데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안 괜찮은 것 같고, 혹시 좀 이렇게 잘 안 보이면 그럴까봐 크리스마스 날이니까는 이제 미용실 문 닫잖아. 근데 내가 저번 주에 얘기했어. 혹시 그 크리스마스 날 그 메이크업 가능하냐니까는 시간 이렇게 예약하면은 가능하대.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쉬는 날 이렇게 해줘가지고 조금 프리미엄 해가지고 하고 와서 이렇게 막상 캠 보니까 내가 혼자 할 때도 이 비슷하게 나왔거든. 그래서 그냥 재료비가 따따블 들었어. 그리고 요 가발이 이게 비싼 가발이에요. 이게 애쉬핑크인데 가발을 두 개나 했어. 이게 오히려 더 제로투 가발이거든. 오히려 혹시나 해가지고 두 개를 주문했어. 너무 길다 보니까 머리가 이게 앞으로 안 와. 머리가 그냥 뒤로 가 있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어색해. 그리고 너무 너무 핑크라서 자연스럽지 않아. 뭔가 뭐 저기 뭐지? 그리고 이거 산타복이 많이 품절이 돼 있더만. 상당히 많은 게 품절돼 가지고 요것도 겨우 구했어. 인싸맨들이 미리 다 선점을 했나봐. 한 일주일 전쯤에 알아봤는데. 아, 물려. 아이, 물려 뒤지겠네. 잘 봐. 너 물려가지고 어제 신포 닭강정 남은 몇 조각 그거 먹을게. 어? 아, 너 물려 케이크. 아이씨. 신포 닭강정 남은 거. 그거랑 꽈배기 이런 거나 먹어야지. 케이크 뭐 비싸기만 하고. 요거 꽈배기 더럽게 크지. 어? 이게 1,000원이야. 아이고, 내가 어제 한 입 먹었구나. 배고파서. 1,000원밖에 안 하나. 한 입 먹은 거야? 이따만한 꽈배기가 1,000원밖에 안 해. 신포시장에. 꽈배기가 훨씬 맛있네, 케이크보다. 어머, 어머, 양념 묻어. 어? 자, 올 한 해 고생했어요. 자, 우리 땀 많이 나는 육수 여러분, 짠 합시다. 짠. 나한테 뭐 빠지면 안 돼? 짠. 현실이랑 구분해야 돼? <laughs> 손동작이 뭐가 킹받아냐? 묻으니까 한 거 아니야, 임마! 어? 가발 이거 여성분들이 많이 애용한다는 뭐 핑크 에이지 거야. 여기 제품 좋더라고. 어? 다 검색해봤지. 128트 만에 성공? 너 지금 네 대답할 때까지 도배한 거야? 너 밴이야. 층간소음 때문에 미쳐버리겠어. 진짜 층간소음 그 때문에 돌아버리겠거든. 근데 정확히 어디 집이 위치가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100% 확증이 안 되니까는 못하고 있는데, 오늘도 있잖아. 아침 7시부터 계속 쿵쿵거리고 그냥, 아, 미치겠어 진짜. 그냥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계속. 이러고 갈까? 저기요! 시끄러워서 그러는데요. 애 한번 딱 쳐다보면 이러고, 어? 너구나? <laughs> 이러면은 그럴 텐데 이거 어딘지 몰라가지고 이러질 못하겠어. 이러고 갈라고 진짜. 어? 이러고 가야 진짜 사람, 어? 무서운 줄 알지 그냥. 어? 어.
자, 신입 1일차 여 BJ 크리스마스 특집 방송이 끝났어요. 오늘 여러분 시청 잘 했나요? 그러면은 좋아요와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고요. 언제 또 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고생했습니다. 안녕. 예, 다음에는 별풍선 더 많이 충전해 오렴. 알았지? 아, 사진 찍어야 돼. 사진 찍어야지. 셀카 찍어 올려야지. 가려줘야 돼. <laughs> 꺼져. 끝났어 임마. 가 임마 가 이제. 아, 이게 뭐야 이거. 뭘 봐 임마! 나가 임마!